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동광동, 동광동입니다. 동광동 여기가 어, 여기 주민복지센터 같은데 주민, 어, 주민문화센터가 있고요. 어, 사십 계단 문화관이 있습니다. 요 중구 어, 그, 거기 있고요. 그 다음 이쪽으로는 저쪽 코모도 호텔 방향인데 코모, 코모도 호텔 쪽으로는 들어가 가지 않고 조금 막다른 골목입니다. 요 앞에 지금 보니까 동광동 주민센터 이거 처음 발견한 겁니다. 올라가다 보니까 요 촬영하겠습니다. 동광동 사십 계단 문화관 앞에입니다. 사십 계단 문화관, 사십 계단 문화관 앞에입니다. 앞에, 바로 앞에, 에, 요 게시판이 있습니다. 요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지금 어, 두 개씩 잡겠습니다. 예, 두 개 잡고요. 그 밑에 거, 예, 그 밑에 거 잡겠습니다. 두 개. 예, 그 밑에 거는 작은 지금 전단지, 작은 전단지가 꽉 있습니다. 이건 좀 시간을 길게 잡겠습니다. 예, 있습니다. 지금 날이 어둑어둑 해갖고 지금 어두울 때 발견했네요. 그래서 지금 카메라가 자동으로 밝게, 밝게 찍어주고 있습니다. 밝게 찍어주고 있습니다. 예, 밝게 찍어주고 있습니다. 예, 위에 거는 빨리 내려왔기 때문에 위에 거 좀 다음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위에 거 조금 다시 너무 빨리 내려와서, 어, 여기가 이제 주민들 요거, 예, 정리하고 하기는 조, 조, 좋은데요. 조금 이게, 음, 좀 뭐 후미졌다 할까요? 좀 이렇게 구석에 들린 주민복지판이, 어, 주민자율 게시판이 되어 갖고, 어, 이게, 예, 매물은, 어, 오늘 처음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한 번도 찍지 않은 겁니다. 한 달 동안에. 제가 유튜브하고는 한 번도 찍은 적이 없거든요. 어, 요 처음 발견했습니다. 오늘. 하여튼 중국 쪽에는 이 게시판이 많습니다. 예, 이 게시판이 많아갖고, 이거 많은데 지금, 예, 중국 쪽에 게시판이 많습니다. 중국 쪽에 게시판이 많습니다. 그것으로 사십 계단 문화관 앞에 있는, 어, 게시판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